아! 야, 여기 잉어 3마리 바로 수심 50cm 앞에서 여기 모여있다. 4마리. 이 웅덩이 하나에. 야, 와, 천천히 해봐. 나이스.
야, 오늘 여다 여.
<laughs> 알았어. 왔다, 왔다, 왔다. 우와! 오, 짠다, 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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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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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우와, 우와, 오, 오, 짠다, 짠다. 오,
우와. 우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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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와, 왔다. 으아.
아, 잡았어요. <laughs>
내 보다 크네. 아.
아, 덕분에 잡았어요. 덕분에. 감사합니다.
루어 못 썼는데.
나 그 지렁이 웜, 그 지렁이 색.
그 박져 있는 지렁이 말하는 거지.
아, 그냥 지렁이 하나 줄게. 31.
31?
아,
상관없어.
31. 아, 오.
원래 여기도 다 물이었거든.
그러니까. 안 돼. 아이고. 베이트 샀는데 하루 종일 백래시만 풀다가 <laughs> 완전 다르네.
네.
와.
질리언 색이 좋아요, 진짜.
네. 아, 근데 이거 딱 이렇게 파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하지요?
네. 그냥 이렇게 잡는 건가?
근데 보통 이렇게도 많이 하고요.
던져놓고.
여기 옆에다가 올려놓기도 하고, 네, 자연스럽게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놓기도 하고.
옆, 여기 손등 쪽에? 아, 그냥 편한 대로 하는 건.
네, 편한 대로 올려놓으시면.
아, 이거 one finger로 하는 거예요?
저는 two finger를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아, two finger. 아, 그냥 편한 대로 하면 되네.
네, 편한 대로 하시죠.
아, 좀 이따 30분만 더 하고 전 철수하려고.
Oh, I feel your lies. Oh, I feel like I've died. Is what we had gone? Can I hate what I love? Can I?